그 유명한 강연가도 아니에요. 이런 데 나와서 얘기하는 그런 사람도 아니고. 이것도 보자면 한 번 더 읽고 세 번, 네 번 이렇게 읽는 게 훨씬 좋은 그런 결과 만들어 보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Hello New World는 특성화 고등학교 친구들의 지원 사업으로 시작했습니다. 신세계 아이앤씨의 그 사회공헌 사업으로 진행을 했고요. IT를 기반으로 해서 학생들의 역량과 꿈을 키워주는 그런 지원 사업으로 해커톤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결과보다 과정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함께 1박 2일 동안 고민했던 사회 문제와 또 그 사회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한 다양한 아이디어들을 실행하는 과정들을 꼭 기억하시고 그 과정들을 소중한 추억으로 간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성취에 대한 결과적인 것보다 과정, 도전 정신 그것을 가지고 달리다 보면 앞날에 많은 희망이 있을 고 결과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파이팅입니다.
어제 오늘 자료 준비하느라고 고생 많이 했고요. 이런 경험들이 나중에 굉장히 큰 여러분들 인생에 있어서 큰 자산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1박 2일 동안 많은 경험하고 많은 시간을 할애하면서 자신의 꿈을 위해서 열심히 도전하고 있는 그런 친구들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틀 동안 팀원들하고 같이 고생해서 수상해가지고 되게 기분 좋고 모두 다 정신적으로나 기술적으로 많이 성장한 것 같아서 다음 대회에도 참가해서 대상 노리고 싶습니다.